이거 하도 괜찮더라.
깨끗하지. 이거 4K 될걸?
괜찮아? 짜증나. 한 박스에 10,000원이 안 해. 20개요. 그게 왜 그래? 뭐야?
이거 무효 아니야, 무효? 심판 휘슬 안 불렀잖아.
들었어?
어.
<laughs>
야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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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어,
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
감점 감점.
마이너스 2점.
다시 눌러 빨리 못 만들어.
1점. 와. <laughs> 조심해, 임마!
저 일부러 넘어진 거지.
아까 일부러 넘어지면 다칠 것 같아.
또 어떻게 대가리 깨지는 것처럼.
어.
일부러 저러면 저 테크니컬이야.
아주 그냥 겨울까지 그냥 아주 뼈가 안 붙어봐야지 그냥 아주 조심하지.
납도 MJ잖아. 마이클 잭슨.
ADHD가 어쩔 수 없어.
ADH, ADH.
너무 ADHD요.
그 저기지? 손이 많은 거.
아니야, 2대2야. <laughs> 어디서 양을 팔아?
DHA. DHA야.
ADHD.
ADHA야.
표정이 저 보는 거 저거 영화 많이 보면 잘 못 먹어.
아, 근데
확실히 날이 좀 풀리니까 몸이 좀 이게 좀 편해.
더 험해.
여름 되면
아, 근데
여름 되면 이제 몸이 막 근육이 금방 지쳐. <laughs> 문제가 금방 지쳐.
시간이 전번보다 안 가르쳐. 지금 10시 20분밖에 안 됐잖아.
뭐지?
패스.
패스? 아니야, 맞았어. 아니, 핑크볼 맞아.
내가 시간 멈춰놨지.
오, 나이스! 오, 상현이!
제가 점프가 되는 거야?
핑크볼인데.
저기 날라다니지?
금지했다더니, 아우.
야, 술 끊으면 저렇게 되는 거야?
금지 풀렸대. 술 먹는 게 있대.
상윤아, 술 한 달 안 먹으면 이렇게 날렵해지는 거야?
그런가 봐.
우와.
나이스. 아.
나이스!
나이스!
야, 리바운드 죽인다.
저러다가 또 잡히면 탈락.
아, 난 다칠까봐 애들이.
그러니까. 이거 안 나와.
들어가나?
연아. 아유. 좋다, 좋다, 좋다.
아우!
나이스.
몸 패스.
백보드 패스. 어우, 해보다. 살살 뛰어. 다쳐.
그래, 다치겠다, 임마.
살살 뛰어. 다쳐. 겁나, 겁나.
그래.
아까도 넘어진 거 보니까 겁나.
승희 씨 슈퍼에 오마카세 못 간다고.
승희 씨가 싫어해. <laughs> 오마카세. 오마카세.
호구나.
오마카세. 뒤에, 뒤에, 뒤에. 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무서운 꿈을 꾸었구나. 오케이.
슛해야지, 슛해야지, 남편대. 슛해야지, 안 들어가지 말고.
에이.
배짱이 없구나, 밖에서 쏘는 거.
안에다 써야지.
진짜, 제가 막 안 했던 거 좋아해.
총각인데, 씨. 아, 안에 써야지.
여자친구 안 했어요.
시내 사격장이야?
나도 안에다 쓰지. 너 안에 쓰잖아. <laughs>
역시 여자친구가 있으니까 안 해서 쏘는 걸 좋아하는구나.
요거는 유튜브에 못 올리겠다? <laughs>
19분 딱 끝났네. 걔네 한글도 안 하십니까? <laughs> 아닐 것 같은데. 아니, 요즘 유튜브에 막 아가씨들 막 눈싸움이 나오는 거 막 이런 거 막 나오고 있더라.
아, 진짜?
그러니까 한국 말고 베트남 뭐 이런 데 있잖아. KTV 중국.
어.
거기 아가씨들 막 들어오는 거 누가 쏘는 나오고.
진짜로?
뭐 안 걸리나 봐.
그게 안 걸려?
여자들만 나오니까.
아, 지역이 안 걸려?
실수하는 게 아니고 그냥 중국 들어와. 막 콜 막 그러는 거 있잖아.
아, 그것만.
노래방.
아, 걸로 그럼 노는 거 말고. 아, 이 눈싸움은 이런 아가씨 안 이런 아.
그런 거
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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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나에게 3점 줘.
한 번 더. 또 레지오장.
레지오장 한 번 더, 레지오장.
아, 레지오장. 아,
레지오장!
나이스 패.
야, 회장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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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지오장.
아, 이거 뭡니까, 이게.
으이그. 나이스.
아, 레지오장 아깝네요.
아, 레지오장 3점 넣어주세요.
3점, 레지오장 3점
53번 3, 53번 3점.
한 번 더! 야, 너 안 들어간다네, 갑자기 했어. 괜찮아. 어? 이게 저거 말한다.
아. 저거 트레이드마크야.
그러니까 저거 한쪽 안 뛰는 거 안 돼도 저 패스 못 가게 해야 돼. 조규 바로 들어가라.
오, 좋았다.
오! 아이고,
12초. 누구야?
9, 8, 7, 6, 5, 4, 3, 2, 1, 땡, 빵.
잘 낚여.